HoonTube. 안녕하세요, 훈튜버입니다. 오늘은 Fastlane과 Hot Wheels 누가 이기냐 경기를 해볼 건데요. 이렇게 Hot Wheels 더 많고 fastlane 조금 있거든요.
훈이야, Fastlane이 10대니까 요 Hot Wheels도 공평하게 10대만 뽑아서 하자. 알았지? 훈이가 10대를 뽑아봐.
응. 얘가 제일 빠른 것 같아.
하나, 둘,
대신해준 거야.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 그러면 Hot Wheels의 대표는 바로 이 10대 자동차, Fastlane의 대표는 이 10대 자동차. 10대 10 누가 이기나 한번 경기를 해보자. Hot Wheels은 스타워즈, Fastlane은 옵티머스 프라임. Ready, set.
Go. Go. 역시 스타워즈야.
첫 번째 승자는 Hot Wheels 승리자를 엿다 놓을게.
응?
두 번째는 검은색 Fastlane과 패스트 피스톨.
Ready, set, go.
두 번째도 Hot Wheels이 이겼네. 세 번째는 파란색 Fastlane과 Hot Wheels 은갈치.
Ready, set, go. Go.
또 Hot Wheels이 이겼네. 또 Hot Wheels이 이겼어. 자, 네 번째 선수는 빨간색 Fastlane과 핫웨일러. 시작. 이번에는 처음으로 fastlane 이겼어. 자, 다섯 번째 경기는 경찰차 fastlane 대 임팔비도, 그지? Hot Wheels 대결.
응?
스포츠카가 이기지 않을까? 스포츠카 대 경찰차의 대결.
응. 원래 경찰 스폰지카 잤는데.
<laughs> 스폰지카야? 자, 준비, 시작.
스포츠카.
5번. 자, Hot Wheels 벌써 4대1이야. 6번 타자는 람보르기니를 닮은 Fastlane과 두나소 Hot Wheels.
시, 조.
짝. 몇 번 이겼지? 아, 또 이겼어! 벌써 5대1이야. 자, 이번에는 하얀색 자동차의 대결이네. Fastlane하고 Hot Wheels하고 둘 다 하얀색 스포츠카처럼 생겼어. 약간 미래형 자동차.
난 얘가 좋아.
응, 준비, 시작.
5.
우와!
Hot Wheels 지금 6대 이겼고 fastlane 한 개 이겼어.
자, 일곱 번째 대결은 파란색 fastlane 알았어.
아니, 스카이야 얘.
그럼 스카이 fastlane 멋있는 Hot Wheels. 준비 시작. 이긴 것 같아. fastlane이. 맞아. fastlane 이겼어.
얘 2, 얘 3.
이번 대결은 아빠가 좋아하는 멋있는 Hot Wheels과 그래, 그리고 소방차 닮은 fastlane.
나도 좋아해.
시작.
사다리가 있네. 사다리가 있네.
역전했어, 역전했어.
이거 봐.
Fastlane이 역전했어.
와우.
갑자기 뒷심을 발휘하고 있어. 버스와 스포츠카. 이거는 버스가 이길 수가 없지. <coughs> 준비 시작.
그렇지!
야, 이게 좋냐? Hot Wheels 이겨서?
응, 나 하들이 좋거든.
야, 이렇게 해서 7대3으로 Hot Wheels이 fastlane을 이겼어. 재밌었다, 그지?
응.
다음에는 우리 Hot Wheels 최강자전을 하자. 알았지?
어.
안녕.
안녕.